시험에 들다라는 말은 성경에서 있는 헬라 말로 에이스페로라는 말인데 구덩이에 빠지다, 그물에 새가 걸리다. 그럴 때 에이스페로 들다는 말이니까 시험을 만나서 구덩이에 빠지고 그물에 걸리지 마라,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시험이란 말도 그렇습니다. 굉장히 추상적이고 포괄적인 말인데 시험이란 말이 헬라 말로 페이라스모스라는 말인데 세 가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는 시험 말 그대로 얼른 우리가 직역하면 테스트란 말이죠. 영어 테스트. 시험 본다 학교에서 그런 시험이라는 한 뜻이 있고, 또 하나는 연단, 단련, 영어로 말하면 probation이라는 말이 있죠. 연단한다, 단련한다. 그런 뜻을 또 가지고 있고, 또 세 번째는 유혹이란 말. 화장품 이름도 있던 temptation, 유혹이란 말, 미혹이란 말. 그래서 이 시험이란 말, 페이라스모스는 포괄적으로 세 가지 의미로 쓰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시험이란 말을 이해해야 되는데, 이 시험이란 말 속에는 반대되는 두 가지의 개념이 이상하게 들어있습니다. 우리가 보면 위기라는 말 여러분 아시죠? 위기란 말은 위험하다는 말과 기회라는 말이 합쳐져서 위기라는 말이 되어 있는 것처럼 이 페이라스모스란 말도 좋은 의미도 들어있고 나쁜 의미도 들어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다. 우리가 아까 말해서 시험은 대학, 어느 애국인처럼 대학에 떨어졌습니까? 분명히 시험입니다. 그러나 더 지혜로운 사람은 붙은 것도 시험입니다. 붙어서 잘못된 친구 만날 수 있고 잘못된 길을 갈 수 있어서 장기적으로 보면 어떤 것이 시험이고 어떤 것이 또 시험이 아닌지를 우리는 알 수 없이 사실은 모든 것이 우리에게 시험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단 그것을 어떻게 우리가 받아들이고 어떻게 우리가 감당해내느냐에 따라서 복이 되기도 하고 우리가 화가 되기도 하지만, 이것이 복이다, 우리에게 일어난 저것이 화다라고 단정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그가 지금 당하고 겪고 있는 일보다도 그 일을 누가 나에게 지금 주느냐, 시험을 주는 주체가 중요합니다.
마귀가 주는 시험도 있고 하나님이 주는 시험, 마귀가 우리에게 지금 역사하는 일도 있고 하나님 우리에게 역사하는 일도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것을 우리가 구별하기는 어렵습니다. 예를 들면 욥의 경우를 보면 욥에게 엄청난 시험이 밀려옵니다. 자식이 죽고 재산을 잃어버리고 몸에 병이 들고 아내가 집을 나갑니다. 큰 시험이죠. 그런데 마귀는 지금 마귀가 욥에게 가서 지금 하는데 그 일을 하나님 허락을 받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을 누가 하는가 해명이 어려우니까 어거스틴은 천사는 하나님의 일을 직접 하고 마귀는 하나님의 일을 간접으로 한다, 이런 말을 했는데 그것입니다. 천사는 우리에게 좋은 모양으로 나타나지만 마귀는 악역으로, 그것도 하나님의 일을 하는 건데 가룟 유다도 예수님을 판 것도 마귀가 시킨 것이지만 들어갔지만 하나님의 구원의 뜻을 이루기 위한 한 방편으로 사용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것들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지금 나에게 일어나는 일을 한 사건이지만 그 사건 속에는 마귀가 원하는 뜻도 있고 하나님이 원하는 뜻도 있습니다. 내가 어떻게 그것을 잘 하나님이 원하는 뜻으로 받아들이냐 문제. 예를 들어 보십시다. 마태복음 4장 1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40일 금식 기도를 하고 난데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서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아니, 예수님께서 성령에 이끌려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간다. 모순스럽지만 이 뉘앙스를 잘 이해해야 됩니다. 동일한 사건이 있지만 그 사건 속에는 목적을 달리하는 두 가지 의지가, 두 가지 뜻이 우리에게 지금 오고 있는 것입니다. 마귀는 너 배고프니까 돌을 떡으로 만들어 먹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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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 하나님처럼 높여져라 하는 것이고, 하나님은 먹지 말고 내가 어떤 시험에든지 이길 수 있다는 것을, 내가 마귀를 이길 수 있다는 것을, 네가 육신을 이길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라고 또 똑같은 일에 두 가지 뜻이 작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에게 겪고 있는, 우리들이 겪고 있는 모든 일도 그게 마귀의 뜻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 두 가지 의지가 우리를 강력하게 지금 여러분 주장하고 있는데, 자유의를 가진, 인격을 가진, 특히 믿음을 가진 우리가 그 시험은 있지만 믿음으로 선택해서, 인격으로 선택해서 그 시험을 통해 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나고 겪고 있는 모든 일에는 이것이 하나님 주신 시험이다, 혹은 마귀가 주는 시험이다 하고 드러나지 않고 있지만 우리는 그 두 의지 속에서 바르게 선택을 할 때 큰 축복을 받는 것입니다. 시험을 이기고 여러분 승리하고 성공하고 복을 받는 것입니다. 그 바르게 선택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예를 들자면 욥을 한번 보십시다. 욥에게 앞에 말한 대로 어마어마한 지금 아니 자식이 죽어버렸고 몸에 병이 들었고 재산을 잃었고 아내까지 집을 나가버렸으니 감당하기 어려운 시험입니다. 그 시험을 갈 때 마귀는 말합니다. 하나님을 부정하라. 하나님이 계시면 왜 복을 주지 않느냐? 하나님이 계시면 네가 왜 이렇게 기가 막힌 인생의 바닥으로 떨어져야 되느냐? 하나님이 계시냐? 마귀는 이렇게 자기 뜻을 욥에게 지금 주장합니다. 그때 하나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욥아, 내가 하나님을 복을 주시지 않아도 믿는 하나님, 신앙의 절대성을 네가 증명해내라. 내가 하나님 복을 주시든 안 주시든 나는 내 부모가 나를 양육했든 버렸든 내 부모이듯이 하나님을 나는 버릴 수가 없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떠날 수 없습니다. 절대 믿음을 네가 주장해내라. 그럴 때 여러분, 세상에 많은 사람은, 믿음이 연약한 사람은 어떻게 말합니까? 하나님 계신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났어? 왜 내 자식이 죽어? 왜 내 재산을 다 잃어? 이렇게 나갑니다. 그러나 욥은 그런 속에서도 욥은 하나님은 절대적이다. 내가 복을 주시든 안 주시든 하나님은 우주의 주인이시고 하나님은 창조주시다는 것을 증명해내서 욥은 결코 하나님을 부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욥기서 1장 21절에 욥이 놀라운 고백을 해버립니다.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니 여호와께서 찬송을 받으실지니다고 욥이 이 모든 일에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을 예배하니라. 여러분, 그 결과 어떻겠습니까? 하나님이 욥을 너무나도, 욥은 하나님의 그 일어난 고통스러운 일에서 하나님의 뜻을 선택해서 하나님 욥에게 갑절에 모든 걸 해보고 갑절의 축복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조금 서문이 길었지만은 이제 오늘 우리들은 이런 시험을 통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그 시험 앞에 말한 대로 유혹, 시련, 테스트라는 시험을 정확히 우리는 어떻게 좀 더 이해하고 감당해야 될 것인가를 본문으로 몇 가지 생각해 봅니다. 첫째, 유혹이라는 시험을 생각해 봅니다. 성경에 보면 인간을 유혹하는 두 가지 큰 사건이 기록됐습니다. 하나는 사탄이 아담을 유혹하는 사건입니다. 선악과를 먹어봐라. 막 유혹합니다. 하와를. 또 하나는 역시 사탄이 예수님에게 돌로 떡을 만들어 먹어봐라 유혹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 보면 아담은 사탄의 유혹에 걸렸죠. 그런데 사실 아담은 유혹에 걸리지 않을 조건이 됐습니다. 왜냐 그러면 선악과 에는 에덴 동산에는 배고프지 않고 마음대로 먹을 것이 얼마든지 많이 있었기 때문에 조금만 굳세게 마음 먹으면 유혹에 안 걸리겠습니다. 그러나 그 유혹에 걸려서 에덴에서 파라다이스에서 쫓겨나서 고통스러운 삶을 살아야 됐습니다. 반면에 우리 예수님은 40일 금식 기도를 하셨습니다. 너무너무 배가 고팠습니다. 그래서 장담할 수 없다. 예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40일 금식 기도를 함에도 불구하고 돌을 떡덩이 먹이라 할 때 주님은 그 사탄 마귀의 유혹을 물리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시험을, 그 유혹을 이길 수 있는 의지와 믿음을 주셔서 우리는 변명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 많은 사람들이 변명합니다. 아, 내 부모 탓이라고, 아, 뭐 어디 환경 탓이라고. 여러분, 요즘 죄송하지만 많은 젊은이들이 여러분 자기 자신의 내면으로 바라보기보다도 환경적인 것의 요인을 많이 여러분 바라보고 불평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우리가 유혹을, 세상에 수많은 우리를 파멸시키려는 유혹을 이길 수 있는 비결이 있는 것입니다. 세 가지 있는데 무엇입니까? 첫째는 나는 약하다. 나는 편집 현상을 가지고 있다. 가룟 유다는 돈의 약점이 있었고, 삼손은 여자의 약점이 있었고, 베드로는 사람들이 막 평판하는 것에 우쭐하는 그 철부지 돈키호테 같은 약점이 있었고, 사울왕은 권위를 꽉 쥐고 내 권위, 왕의 권위라는 것의 약점을 여러분 있어서 그 약점을 타고 내려가서 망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다 여러분 인정하셔야 됩니다. 약한 점이 있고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 비결은 나를 돛대에다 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를 꽉 유혹해서 나를 꽉 붙들어야 될 것이 필요합니다. 그게 뭡니까? 어떤 분이 한 분이 간증을 하는데 암이 걸려서 너무나도 아프고 죽고 싶고 힘이 없어서 죽을란데 어린 자식이 있어서 어린 자식을 보고 날마다 그 자식을 보고 울면서 기어다니면서 기도했답니다. 자식이 돛대인 셈이죠. 그러나 그것은 개개인마다 틀린데 우리 믿는 사람은 유혹이 올 때 나를 매일 돛대가 있었는데 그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이 있다고 믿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역사한다고 믿는 사람은 그 돛대에 나를 하나님 말씀에 매고 하나님 말씀을 듣는 사람, 유혹에 빠지지 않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미국에서 케이스지만 미국은 주일날을 지키는 사람들 가정은 6가정에 한 가정밖에는 이혼 안 하지만은 미국에서는 주일을 지키지 않는 사람들은 2가정에 한 가정이 이혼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나님 말씀에 여러분 우리 가슴속에 울림이 있고 돛대가 있는 사람은 훨씬 건강하게, 훨씬 복되게, 훨씬 여러분 사회에 공헌하면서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우리 유혹의 돛대를 맬 수 있는 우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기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하라. 기도하면요, 기도하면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여러분 유혹이 올 때 기도하십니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을 굳세게 해주십니다. 우리 마음의 갈래를, 감정을 바꿔주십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유혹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유혹에 들지 않아야 됩니다. 유혹에 들면 치명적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시험에 있지만 시험은 들지 말라고 말합니다. 유혹이란 시험을 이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름답게 보이지만 한경직 목사님은 그랬습니다. 유혹은 독버섯과 같다. 아름답습니다. 저 아름다운 것이 나를 죽여? 따먹으면 치명적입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유혹이라는 시험을 들지 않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연단이란 시험입니다. 연단이란 단련이란 뜻이고, 쇠를 불 속에 넣어서 빨갛게 달궈서 망치로 두들겨 무슨 도구를 만들 때 쓰는 말이 연단입니다. 쇠가 불 속에 드러나는 것도 자기 정체감을 훼손하는, 없어져 버리는 것이 되고 자아가 깨지는 것이죠. 더더구나 망치로 두들겨 맞으니까 얼마나 힘듭니까? 연단 받을 때 힘듭니다.
여러분, 우리가 원수가 있습니다. 나를 자꾸 찍어 쌉니다. 깨져버리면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들 내 마음대로 안 되는 일이 자꾸 걸리는 일, 뭘 해도 안 됩니다. 포기해버리면 안 됩니다. 깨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여러분 여러 가지 그런 일들을 우리가 이렇게 주실 때 내가 이것을 어떻게 해석해야 됩니까? 어떻게 해석해야 합니까? 내가 연단받은다. 복이 없다라고 해석하지 말고 어떻게 받는다고요? 연단받은다. 연단, 원수가 있어도 연단받은다. 일이 막혀도 내가 이것을 받고 훈련받은다. 망치질을 당한다라고 감당하면 굉장히 좋은 그릇이 되고 굉장히 좋은 축복의 사람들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음대로 안 된 모든 일들을 연단으로 받아들이는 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깨지지 않고 시험을 이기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테스트가 있습니다. 테스트는 말 그대로 우리가 테스트한다. 우리가 시험 보는 것이죠. 그 시험의 목적은 뭐입니까? 학년을 올라가기 위해서 얼마나 이 사람 능력이 있는가를 한번 가늠하는 것이죠. 창세기 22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 독자 이삭을 바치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독자 이삭을 바쳐라, 하나님 앞에 제물로 바쳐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 22장 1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하나님께 아브라함 뭐 하시려고? 시험하시려고 했습니다. 이게 테스트입니다. 무슨 시험입니까? 아브라함에게 독자 이삭을 줬습니다. 독자 이삭을 줬습니다. 75, 100세의 나이를 줬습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눈이 딱 가려져 봅니다. 어떻게 가려집니까? 하나님은 안 보이고 아들만 보여서 맨날, 여러분 그러지 않게 이해는 되죠. 하나님 이해를 아십니다. 독자 이삭만 안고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린 일도 아마 게을러지고 일한 일도 게을러지고 둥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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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자식 내 자식. 여러분 100살의 자식을 낳았으니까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정신이 없습니다. 하나님 주신 은혜를 가지고 하나님 떠나버린 사람, 하나님 잃어버리고 그것에 빠져서 주신 본보다도 준 것을 더 사랑하면서 여러분 인생을 잘못 살아간 사람들 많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그러지 않는가? 여러분 보십시오. 우리 부모에게도 그러고요. 우리 다 그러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데 은혜 주신 거 잊어버리고 그것에 빠져서 하나님 망각하고 자행자재하면서 하나님 섭섭하게 하는 사람들 많이 있죠.
아브라함이 그랬습니다. 세상에 독자 이삭을 줬는데 하나님 잊어버리고 독자만 보듬게 안고 날마다 둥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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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없이 사니까 하나님께서 너 이삭을 내게 바쳐라. 뭘 시험해 하는 거예요. 뭐 달라고? 하나님을 사랑한가? 아직도 믿음이 있는가? 하나님이 그 독자 이삭을 줬다는 것을 네가 알고 있는가를 보라고 합니다. 아브라함은 그 시험에 테스트에 합격해서 여러분 독자 이삭을 하나님께 갖다 바쳤습니다. 그런 믿음이 조상이 하나님이 여러분 창세기에 보면 이제야 네가 나를 사랑한 줄 알았도다. 하나님이 독자 이삭을 뺏으려고 했어요? 아니에요. 그거 갖고도 하나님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축복 갖고도 하나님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필요한데 그러지 못합니다. 많은 믿음이 없는 사람은 그것만 갖고 하나님을 잊고, 그것만 갖고 부모를 잊고, 그것만 갖고 은혜 준 사람을 잃어버립니다. 그러면 그것에서 끝입니다. 여러분 그거 갖고 있으시길 바랍니다. 즐기시기를 바라지만 그거 갖고 주신 분을 잊지 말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더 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독자 이삭만 주는 것이 아니라 오늘날 이스라엘 백성을 믿는 자의, 여러분 우리 믿는 모든 아브라함의 믿음으로 후손된 자를 하늘의 별같이 땅의 모래같이 많이 주신 것입니다. 꼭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 테스트를 받을 때 복을 주시려고 한다는 것을 알고 여러분 그 은혜를, 그 주신 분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더 복을 주시려고 우리를 테스트해 본데 원수를 한번 딱 놔봅니다. 직장에 갔는데 원수가 있습니다. 막 나를 괴롭힌 사람이 있습니다. 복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의 해석을 해야 됩니다. 뭡니까? 야, 저를 잘 극복하고 저를 사랑하고 저를 넘어가면 내가 승진할 거야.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그거하고 싸우니라고 거기에 걸려서 그 펜스를 못 넘어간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승진하지 못한 사람들, 그래서 직장에 튀어나온 사람들 많습니다. 다시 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내게 테스트라고 보시길 바랍니다. 돈도 주십니다. 돈 좀 줍니다. 그때 그 돈 하나님 어떻게 쓴가 봅니다. 하나님 마음에 맞게 쓰면 하나님이 계속 더 주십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이 세상 시험이 없는 곳도 없습니다. 여러분 알아야 될 거, 이 세상 깨끗한 곳도 절대로 없습니다. 아시겠죠? 시험 없는 곳도 없습니다. 명절에서 우리가 혈육차인데 요즘은 가정에 더 시험이 많다고 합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그것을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세상은 마귀가 늘 예수님에게도 시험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우리는 타도해서는 안 됩니다. 에덴 동산에도 시험에 든 여러분 아담과 하와가 있었는가 하면 40일 금식에도 시험에 들지 않는 우리 주님이 우리들에게 믿음의 전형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시험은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시험이 없게 해달라는 말하고 기도하지 않은 게 아니라 시험에 들지 말게 해달라고. 시험은 있습니다. 여러분 앞으로도 계속 시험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시험을 잘 해석하면은 시험을 축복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사건보다 중요한 것이 아들러가 심리학자 말했죠. 내 태도다. 성경 말합니다. 현상보다 중요한 것이 해석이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올바른 해석을 하고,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일에 대해서 감정적으로 대응하고 내 본능적으로 대응한 게 아니라 다시 한번 여러분 그냥 반사작용 아니라 반응으로 해서 리액션을 해서 잘 걸러서 한번 생각하고 결단하고 행동하면 그런 사람이 큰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시험에 들지 말라는 것이지만 복받은 더 큰 인생이 되는 비결도 됩니다. 모든 일은 시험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석하고 어떻게 반응하냐에 따라서 그것이 나를 구렁텅이에 빠지고 여러분 그물에 걸리기도 하지만 나를 더 좋은 자리로, 더 축복의 자리로 여러분 데려가는 은혜의 복의 시금석이 될 수 있습니다. 시험은 있지만 시험에 들지 않고 시험을 통해서 더 큰 사람, 더 복된 사람, 더 하나님께 영광 돌린 사람으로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추워질수록 겨울이 깊어갈수록 더욱 선명해지는 애기 동백. 4천만 송이 애기 동백 찾아 올겨울에도 천사섬 신안으로 섬 겨울꽃 축제. 새하얀 눈꽃 아래로 새빨간 애기 동백 사이로 천천히 걸어보는 이 겨울. 가장 따뜻한 겨울을 만나세요. 천사섬 신안 섬 겨울꽃 애기동백 축제. 1년 12달 흥겨운 축제로 가득한 섬. 섬마다 문화와 예술이 살아있는 사계절 꽃피는 바다 위의 꽃정원.
누구나 가고 싶은 섬. 이곳은 희망이 샘솟는 천사섬 신안입니다.